예, 이번 시간에 살펴볼 내용은 이 PHP에서 이 파일을 다루는 여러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게 이번 시간의 목표입니다. 자, 컴퓨터에서 이 데이터를 저장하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가 바로 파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파일을 다룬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 데이터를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라고 해도 이 과언이 아닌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파일을 복사하고 삭제하고 또 파일에다가 어떤 내용을 기록하고 파일에 저장되어 있는 내용을 읽고 이런 작업들을 하는 방법을 이번 시간에 알아볼 거예요. 자, 우선 제일 먼저 살펴볼 것은 이 파일을 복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현재 제가 작업하고 있는 7.php라고 하는 이 파일은 이 파일이란 디렉토리 안에 있고요. 이 디렉토리 안에는 현재 readme.txt라는 이런 파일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파일이라고 하는 변수에는 readme.txt라고 적어놨고요. 그리고 new file, 예, 카피된 결과, 즉 readme.txt라고 하는 이 파일의 내용이 카피될 파일의 이름은 example.txt.bak 라는 이름을 갖게 된다라는 뜻에서 new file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copy라고 하는 함수를 제가 호출을 하게 되면 그 copy란 함수의 첫 번째 인자로는, 자, 여기에 있는 요 첫 번째 인자로는 원본 파일의 이름이 여기에 첫 번째 인자로 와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인자는 그 원본 파일을 복사한 파일의 이름이 이렇게 위치를 해야 됩니다. 이건 약속이에요. 자, 그렇게 해서 요 copy라고 하는 파일을 실행했을 때 함수죠. 이 함수가 리턴한 값이 이 true라면, 예, 참이라면 복사가 성공적으로 된 것이고요. 만약에 거짓이라면 복사가 실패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copy 앞에다가 느낌표를 쓰게 되면 느낌표는 부정이기 때문에 요 copy가 리턴한 값이 true가 아니라면 여기 있는 if문이 실행이 되면서 어떤 특정한 파일에 대한 복사가 실패했다라는 것을 화면에 출력하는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자, 요걸 제가 한번 실행을 시켜볼게요. 여기 있는 이 디렉토리가 어떻게 바뀌는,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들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브라우저에서 자, 여기에 있는 파일로 들어가서 7.php라는 파일을 실행하면 여기가 어떻게 바뀌는지 보세요. 자, 보시는 것처럼 7.php를 실행하니까 자, example.text.bak라고 하는 파일이 이 파일이란 디렉토리에 생성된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이 PHP에서 제공하는 기본적인 이 함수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이 파일을 복사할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볼 거는 파일을 삭제하는 방법인데요. 자, 여기에 있는 요 파일 리스트 중에 요 delete me.txt라는 저 파일 있죠? 저 파일을 한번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자, 파일을 삭제하는 그 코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심플하게 unlink, unlink는 이 유닉스 계열 운영체제에서 파일을 삭제할 때 사용하는 명령이 unlink죠. unlink 하고서 여기에다가 그 삭제하고자 하는 파일의 이름을 적어주면 그 파일이 삭제가 됩니다. 자, 그럼 제가 방금 이 파일을 한번 실행을 시켜볼게요. 8.php를 실행했을 때, 자, 여기에 있는 delete me라고 하는 파일이 실제로 삭제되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자, 8.php를 실행했습니다. 삭제가 됐죠? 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것은 이미 만들어져 있는 기존의 파일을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카피, 복사 외에도 아주 많은 이 기능들이 PHP에서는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기능을 찾으면 됩니다. 자, 그 기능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파일 읽고 쓰기는 조금만 이따가 하고요. 그때는 이 구글과 같은 검색 엔진에서 자, 이런 식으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PHP 파일, function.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자, 파일과 관련되어 있는 이 PHP의 함수들의 리스트가 이렇게 사이드바에 이렇게 출력이 되고 있죠. 여기 있는 이름들을 보시면 대부분의 것들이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이 꽤나 많이 있을 겁니다. 여기 있는 파일 사이즈 같은 경우는 파일의 크기를 여러분들이 알아낼 수 있는 그런 함수이겠죠. 그리고 파일 타입 같은 경우는 파일의 형식을 알아낼 수 있는 그런 파일일 테고요. 뭐 rename 같은 경우는 파일의 이름을 바꾸는 거겠죠. 기타 이 운영체제에서 제공하는 파일을 제어하는 여러가지 방법들, 그 방법에 해당되는 것들이 이렇게 함수로 제공되고 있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자, 제가 파일을 읽고 쓰는 방법에 대해서 이번 동영상에서 이것도 제가 다루려고 했는데 조금 시간이 애매하게 지체가 돼서 제가 읽고 쓰기라고 하는 저 섹션은 별도의 동영상으로 강의를 만들 거니까요. 다음 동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